안녕하세요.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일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한 시 이십 분입니다. 어, 오늘은 토요일이었고요. 자꾸 이십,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잘못 얘기해가지고 다시 찍어요. 음, 오늘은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날이고 토요일이었고 그냥 집에서 계속 쉬었어요. 뭐를 어, 할 수 있는 컨디션은 아니라 그래도 뭐 무리한 운동은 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일단 원래 우운한 하던 것들은 멈췄고 대신 어, 조금 더 편안하게 좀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쪽으로는 좀 했습니다. 어, 다 림프 이런 뭐 마사지 뭐 이런 것들 보면서 어, 이제 저는 지금 비염, 축농증 뭐 이쪽을 좀 계속 보다 보니까 그 두통이 그런 것 때문에 오나 해서 머리 마사지나 뭐 이런 것들 좀 음. 쇄골 마사지 같은 거 있잖아요. 쇄골 아래 눌 때 왜 이렇게 편, 왜 이렇게 시원한가 했더니 시, 좀 신기했거든요. 네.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긴 하지만 물론. 여튼 아 제가 이거 전에 월요일에 깔라대서 남긴 거 아, 너무 깔라갖고 자꾸 졸아가지고 못 올리겠다고 했던 이거 그냥 올렸어요. 어차피 안 보니까 아 모르겠다 하고 다음 걸 올리려고 했더니 자꾸 마음에 걸리더라고요. 찍어놓은 게. 그래서 그냥 올려버렸습니다. 그 다다음 날 찍을 때는 이거를 아직 업로드하기 전이었어서 아 그래도 이건 너무했다고 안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그냥 에이 뭐 어때 하고 음. 그때 그러고 보니까 월요일에 그날 그거였나봐요. <clears throat> 어, 럭키 드로우 해가지고 이제 막 올리브영 상품권 받고 음, 기분이 되게 좋았었거든요. 음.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거에도 사람들 기분을 좋게 하는 그런 이벤트니까. 음. 그래서 저는 그리고 이제 좀 위에 높은 등수들의 상은 이제 어린 친구들이 좀 많이 받아가서 그런 것도 좀 잘 됐다고 생각하고 그래야 좀, 음, 약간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? 작은 재미라도 있어야 전사 회의에서 다 몰려가고 회의하는데 <laughs> 그런 것들도 있고 조금 그런 즐거움도 있어야 어, 또 그런 걸 또 막 그 당첨되면 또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고 내 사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게 회사에 대해서 자랑할 일들이 조금씩 생기다 보면 저절로 약간 애사심을 느끼게 되는 음, 그리고 말 그대로 애사심을 떨어뜨리는 것도 별거 아니에요. 진짜 쓸데없는 말로 기분 나쁘게 해서 회사 욕하게 만드는 거나 안 해도 될 제재를 해서 음, 빈정상하게 한다거나. 그러니까 끌어올리는 거는 쉽지 않지만 근데 이런 식으로도 다양한 방법을 쓸 수 있죠. 근데 끌어올리는 데는 보통은 돈이 좀 들고 떨어뜨리는 데는 돈 안 들고도 팍팍 떨어뜨릴 수 있고 뭐 그런 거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, 그 럭키드로나 이런 것들을 한 게 되게 잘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왜냐면 저희가 이제 전사 분기를 계속하면서 분기, 분기마다 이제 대관을 해서 모여, 전사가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 거라서 음, 근데 오전은 어쨌, 어쨌든 거의 다 쓰기 때문에 어. 그래서 대표님이 항상 뭐 화장품이나 이런 선물을 챙겨주시긴 해요. 다 직원들한테. 대표님께서 화장품 회사를 또 따로 하시거든요. 그런 것만으로도 어, 꽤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럭키드로우 같은 걸 하나 더 넣으면서 음, 조금 더 나아졌다? 뭐 이런 느낌? 음. 음. 근데 그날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월요일 술 먹고 왔고 너무 아, 죽을 것 같아갖고 뭐 뭐고 나발이고 막 이러면서 그냥 말하려다가 쓰러져 버린 것 같아요. 아무튼 어, 그날 분기회의는 잘 했습니다. 괜찮았었고요. 아, 붓기가 많이 빠졌나요? 음, 피는 여전히 좀 나오긴 하는데 어, 붓기는 거의 많이 빠진 것 같고 음, 어제까지도 베개는 두 개 음, 베고 잤어요. 오늘은 하나만 베볼까? 음. 확실히 베개를 좀 높게 첫날 하고 잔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. 붓기가 빠지는데. 음, 병원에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고 한 거였는데 붓기 때문에 뭐, 뭐 때문인지 몰랐지만 베개를 첫날은 높게 하고 주무시는 게 나을 거예요. 근데 그냥 느낌상 어쨌든 출혈이 있는 위치를 심장보다 높게 하는 그런 거 지혈도 좀 빨리 받고 뭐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. 음. 일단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한 거니까요. 아프긴 하다. 오늘 이상하게 머리가 아프고 음, 계속 그래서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집에서 좀 잘 쉬어서 다행입니다. 좀 더 뭘 하려다가 무리를 안 하기로 했어요. 원래 오늘 막 이것저것 했어야 되는데 음, 화장실 청소 조금 하는 거 정도로 마무리하고 그냥 음, 계속 예, 제 몸을 돌보고 있습니다. 볼 때마다 아파갖고 광대 때문에. 여기 광대가 아파요. 음. 뭐 상악동 수술했을 때 생각나네요. 여튼 음, 입에 나사를 박았는데 안 아플 수가 있겠어요. 음, 여튼 오늘 이만 마무리할게요. 모두 아, 담배가 진짜 너무 피우고 싶어요. 담배 딱 끊으면은 담배 생각을 최대한 안 하고 해야 되는데, 아, 그, 음, 진짜 신기하게 어릴 때부터 담배 냄새를 좋아했어요. 보통 담배 냄새는 싫어하잖아요. 근데 저도 어디 배겨있는 냄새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, 그러니까 고여있는 냄새는 안 좋아하는데 제가 피든 상대가 탁 피든 피는 그 순간의 담배 냄새는 를 되게 어릴 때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확하게 기억나진 않지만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뭐 이럴 때 뭐 무슨 얘기다 중학교 일 학년인가 뭐 이렇게 제가 담배 안 피우고 있을 때 뭐 애들이 무슨 얘기 나오다 담배 얘기가 나왔는데 어 뭐 담배 쟤네들은 뭐 담배 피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이제 뭐 담배 피는 사람들을 욕하고 있을 때였나 애들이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음, 또 근데 나는 어른이 되면 담배를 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나요. 그리고 애들 왜? 그랬는데 나는 담배 냄새가 어, 싫지 않아. 음. 음, 그래서 담배를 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음. 다이나 들까 첫 담배를 할 때도 속담배를 해가지고 내 선배 언니들이 음, 저는 안, 피, 안 핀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 선배 앞이라서 예의를 갖춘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괜찮다고 자꾸 피라고 이랬고, 근데 전 진짜 원래 안 피는 사람이라서 안 핀다고 한 건데 음, 얘가 이렇게 착하다며 얘가 이렇게 바르다며 괜찮다고 편하게 피라고 자꾸 계속 편하게 피라고 해서 또 좋아하는 선배이기도 했고 한데 계속 편하게 하라고 하고 뭐 아니라고 몇 번을 더 말해야 말하기도 그냥 귀찮고 해갖고 주신 담배를 폈더니 폈는데 기침이 안 난 거예요. 처음이었는데. 그리고 그때는 속담배 겉담배도 몰랐는데 사람들 말로는 제가 속담배를 했대요. 음, 호흡을 깊게 하고. 근데 기침도 안 났고 음, 괜찮았어요. 그냥 별 생각이 없었어요. 근데 그래서 그런지 주변에서 다 막 컵봐 예, 음, 원래 폈잖아 막 그 선배분도 그러시고 다 모르겠다. 그거를 진짜 한참 뒤에 지나서 어, 십 년 이상 지나서 되게 술자리 한번 할 일이 있어갖고 다 모였을 때 만났을 때 그 말씀을 드렸죠. 저 언니들 담배, 담배 처음 시작했다고, 안 핀다고 했는데 안 믿으셔가지고 <laughs> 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면서 그랬었죠. 근데 그 언니 때문에 시작인 거지 아니어도 저는 어차피 폈을 것 같긴 해요. 음. 아무튼 대신 다른 사람들은 엄청 싫어하니까 피해는 최대한 끼치지 말자 주의고, 그냥 각자 어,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대로 피면 되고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하는 대로 안 피면 되고, 어, 서로 피해는 끼치지 않을 정도로. 그렇다고 해서 뭐, 음, 길 걸어가면서 담배 피는 것도 아닌데 너무 어, 그런 것만 아니면 너무 뭐라고 안 했으면 좋겠기도 하겠고, 또 서로 싸울 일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깨끗하게 잘 피고 잘 하면. 근데 물론 담배 안 피는, 근데 담배 피는 사람도 뭐 옷에 담배 냄새 배겨있고 이건 싫어요. 저 딱 담배 지금 그러니까 뭐 시간에 이런 거 할 때 담배 끊잖아요. 그때 제일 좋은 거는 옷에서 담배 냄새 안 난다는 거. 제가 에어드레서를 무조건 독립하자마자 샀던 이유도 겨울옷, 여름 옷들은 바로바로 빨면 되는데 겨울옷은 그러지 못한 옷들이 있으니까 외투나 이런 것들은. 근데 이제 담배 연기가 배어있는 게 싫어서, 냄새가 배어있는 게 싫어서 무조건 바로 돌리는. 음. 담배 냄새는 싫죠. 이해는 갑니다. 그래서. 음. 그래서 지금처럼 이제 한동안 안 피거나 끊을 때는 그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내 몸에서 담배 냄새가 안 난다는 거. 담배를 피우면 좋고, 근데 주변에서는 그래 전자담배로 바꾸라고는 하는데 그냥 그 전에 그냥 연초 상태에서 피우고 싶을 때는 피고 아니면 끊자. 응, 아니면 줄이든가 그러니까 낫지 않을까 굳이. 어. 물론 전자담배가 훨씬 몸에 나쁜 것들은 더 적고 뭐 이렇다고는 하는데, 음, 냄새도 안 나고 모르겠어요. 음. 그렇다고는 하는데 별로 필 생각이 없는 고집불통인 거죠. 음. 그러니까 약간 그런 생각이 있나 봐요. 전자담배로 넘어갈 만큼 음, 나 담배를 못 끊나? 약간 이런. 음. 그러니까 연초를 피는 행위가 불을 붙이고 이 행위, 그 타들어가는 그 행위, 그리고 그 타는 거에서 나오는 냄새, 약간 이런 걸 저는 좋아한 것 같은데, 음, 근데 이거를 그게 없이 그냥 그 물론 이제 니코틴이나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중독도 있겠지만 <clears throat> 그 타들어가는 특유의 그 제가 향냄새 같은 것도 좋아하고 약간 그런 것 같거든요. 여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근데 어쨌든 간에 그냥 그걸 전자담배로 넘어간다면 제 입장에서는 어, 그 안에는 결국 화학성분이 땡겨서 제가 뭐 원하는 거다, 그러니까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럴 바엔 끊지 뭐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전자담배 피시는 분들 뭐라고 하는 건 아니고 당연히 연초가 훨씬 더 안 좋고 음, 연초 필래 전자담배 피려면 전자담배 태우시는 게 맞죠. 음. 음. 근데 음, 그냥 저는 연초 피는 그냥 끊든가 쪽으로를 생각을 하고 있었더니 음, 별로 딱히 그런 생각이 없었다는 거 정도. 그리고 개인적으로 직업이 이렇게 하루 종일 그 어, 전자기기를 다루는 건데 음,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일상의 모든 전자기기를 그닥 즐기진 않는 것 같아요. 다 아날로그가 좋은. 여행 다닐 때도 그냥 솔직히 핸드폰 지도 보는 것보다 그냥 기차역 같은 데서 지도 받아갖고 펼쳐갖고 보고 다니는 거 좋아하고 이북도 별로 안 좋아하고 음, 이북보다도 그냥, 그냥 책으로 음, 하는 거 좋아하고 보는 거 좋아하고. 물론 이 모든 것들이 다른 쪽이 별로라는 게 아니라 저랑 취향이 안 맞는다는 얘기입니다. 음, 그냥 취향의 문제. 음, 뭐가 좋고 싫고의 문제가 아니라, 아, 좋고 싫고의 문제죠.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. 아, 목소리도 가고 컨디션도 안 좋고 뭐라는지 갑자기 왜 여기까지 얘기가 나왔는지 모르겠네요. 내 얘기가 늘 그렇죠 뭐. 여튼 체력이 좀 힘드니까. 음, 그런데도 말 많이 했네요. 십사 분이나 했어요. 그래서 그냥 툭 하면은 음, 쇼츠만 넘기려고 시작했다가 항상 이렇게 툭 하면은 막 이십 분 넘고 이러네요. <laughs> 올해 계속. 여튼 음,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 할게요. 첫 번째는 어머니께서 오늘 강릉 쪽에 여행 가셨는데 음, 그래도 잘 도착하셨다고 음, 친구분들이랑 즐겁게 계신다고 해서 어, 감사드리고, 아, 어제 남길 때도 그랬잖아요. 용돈 못 드린 게 마음에 걸렸다고. 근데 그 계좌에 돈이 애매하게 그렇게 있어갖고 빠져나가야 될 돈. 근데 결국 제 비상금 계좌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비상금 계좌는 진짜 안 건들긴 해요. 정말 그래서 조금 그런 면에서는 다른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저를 진짜 아빠 빼다 박았달까 약간 독하다고 하는 게 뭐 이렇게 누가 그어주지 않아도 제가 스스로 이건 안 건드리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돈이 있는데도 진짜 없는 사람처럼 살아요. 어떻게든 아껴갖고 안 먹고 뭐 하고 뭐, 뭐 이렇게 하든 어떻게 하든 없는 돈처럼 진짜 쓰고 진짜 비상에만 쓰도록 하는데 음, 거기서 어쨌든 빼가지고 음, 어머니께 용돈은 드렸습니다. 오늘, 어, 오늘 아침에 어, 드렸어요. 친구분들이랑 차라도 한 잔 드시라고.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. 그 비상금이 그렇게 가족이나 이렇게 쓰려고 한 건데 이때, 이때 쓰는 거지 뭐 하고. 제가 뭐 술 조금 더 마시려고 쓰는 건 아니었잖아요. 그러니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. 음. 그래서 일단 음, 자주 건드리는 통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런 거나 아니면은 갑자기 뭐 병원 치료비나 이런 것 때문에 좀 확, 음, 금액이 뛰었을 때 쓰거나 이런, 이런 거라 진짜 비상금처럼 쓰는 거라 어지간하면은 뭐 쇼핑이나 아니면은 술 뭐 이런 것 때문에 어, 개인적인 그러니까 절제할 수 있는데 절제하지 못한 걸로 쓰는 일은 없도록 만드는 편이긴 해요. 그 정도면 어딘가라고 <laughs> 개인적으로 스스로 그냥 이렇게, 어, 위안을 합니다. 그래서 목소리도 같죠. 지금 좀 목소리도 그렇고 기운도 좀 없네요. 이게 컨디션이 나쁜 편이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이렇게 기운이 없고 좀 그런지 모르겠네. 계속 약간 머리가 좀 멍하긴 해요. 음. 여튼 오늘 감사님 첫 번째는 어머니 여행 잘 가신 거 감사드리고 지금 놀고 계신 거 감사드리고, 두 번째는 어, 오늘 하루 집에서 쉴 수 있었던 거 감사드리고, 어, 세 번째는 어, 그래도 음, 좀 치통이 뭐 아직 견딜만 하다는 거, 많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에 감사드립니다. 음. 네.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.